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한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오늘 어, 수고 많으셨죠? 음, 저도 열심히 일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열심히 일한 만큼 주가가 좀 뻥뻥 떠야 되는데 어, 좀 보합세로 마무리했죠. 자, 늘 어, 오르고 내리고 어, 답답하긴 답답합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어, 올라갈 때 되면 다 올라갑니다. 자, 여러분 힘내시고 어, 보합세가 어, 계속 지속되고 그리고 어, 갑자기 급등을 하지 않는 이상 어, 우리들은 조금이라도 시간이 남고 그리고 어, 총알이 있을 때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모아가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자, 여러분들도 어, 그렇게 좀 힘을 내보시고, 그리고 오늘 십칠 일 오늘 그 수원 컨벤션 센터에서 사상 첫 온라인 그 생중계로 제오십이 기 정기 주주총회가 있었죠. 자, 여기에 저는 가지 못했습니다. 자, 수원에 계신 어, 분들은 어, 근처니까 뭐 가실 수도 있었겠지만, 아, 그만큼 어, 삼성전자 주주분들이 아, 요번에 엄청나게 관심을 보인 것 같아요. 물론 우리 개미들 많이 달라졌죠. 관심이 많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어, 질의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오늘 대표적인 어, 반도체와 관련된 어, 삼성전자 엠앤에이죠. 어, 상당히 어, 집중이 됐는데 그 얘기를 어, 질문을 던지는데 어, 거기에 대한 어, 좀 다른 좀 방향성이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어, 삼성전자 이 초미세 공정이죠. 이 TSMC 어, 여기에 대한 어, 관심사도 상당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도 어, 입을 열었습니다. 자, 어떤 방향으로 어, 주주총회에 우리들 개미들한테 어, 얘기를 했는지, 우리 개미들은 어, 주주총회에서 나온 어, 이 사업 방향성 어, 상당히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요약, 엑기스만 정리를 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비록 가지는 못했지만 자, 여러분들 대신 제가 읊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어, 삼성전자 김기남 어, 디에스 부분 그 부회장이죠. 어, 그분이 일단 얘기를 한 그 가운데서 이 선단 공정, 초미세 공정이죠. 이 TSMC, 어, 우리 개미들이 이 티에스엠씨를 언제 따라잡나 어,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미래의 먹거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 어, 상승에 관련된 어, 그냥 너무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 티에스엠씨만큼은 너무나도 어, 관심사가 큽니다. 음, 그래서 어, 김기남 어, 부회장이 입을 열었죠. 어, 어떤 얘기인고 하니, 자, 반도체 위탁 생산, 이 점유율 세계 일 위인 그 대만의 TSMC 따라잡을 그 목표 시기가 언제인지 묻는 어, 아주 현명한 우리 주주분께서 어, 질문을 했는데, 어, 제가 만약에 갔었으면 저도 이런 질문은 반드시 했을 것 같아요. 집중적으로 아마 질문을 한 것 같은데, 자, 비록 삼성 파운드리 사실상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고 어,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선도업체에 비하면 시장 점유율이나 어, 규모 경제를 할 수 있는 그 capa, 그리고 고객 수도 어, 부족한 건 사실이다. 어, 그걸 인정은 했습니다. 분명히 저도 여러분한테 어, 티에스엠씨와 관련된 이 파운드리 이 얘기는 수도 없이 했지만 어, 사실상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음, 그도 역시 삼성전자에서 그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뭐 선도기업이나 capa, 어, 고객 수 모두가 다 인정은 했죠. 하지만 믿는 구석은 있죠. 어, 김 부회장이 파운드리 사업을 잘 육성하기 위해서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려면 대형 고객들 어, 상당히 많이 확보하는 것이 어, 상당히 핵심이라고 설명까지 했습니다. 음, 제가 뭐 부회장이라도 그래 설명을 하겠습니다. 분명히. 어, 우리 고객들, 어, 우리 주주들이죠. 어, 주주들한테 좀 더 어, 귀에 와닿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는 뭐냐? 대형 고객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어, 물론 선단 공정입니다. 이 선단 공정 경쟁력과 그리고 안정적인 공급 능력이라고 어, 생각한다. 어, 그래 얘기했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한테 이 김 부회장 어, 육성으로 전해드려야 되는데 어, 제가 대신 전해드리는 거 일단 이해를 해주시고, 자, 부족한 규모의 경제로 어, 갈 수 있는 capa, 물론 그 효율적인 투자, 이 투자를 통해서 적기에 마련토록 하겠다. 어, 이 얘기를 했는데, 어, 그리고 어, 이 경쟁, 점점 경쟁에서 격차를 줄여나가도록 하겠다. 어, 강조를 했죠. 자, 이 얘기 여러분 이렇게 하면 밋밋하고 심심하죠. 하지만 삼성전자, 어, 여러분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관심 있게 어, 보셨다면 이 투자, 이 투자와 관련된 얘기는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한테 어, 이제는 입이 다 달았습니다. 다 달아서 이제 침이 다 말라서 여러분한테 어, 얘기하기도 좀 부끄러울 정도로 너무 많이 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거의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왜냐? 어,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또 누차 또 강조를 했죠. 삼성전자 어, 올해 반도체 관련 이 투자로 인해서 이백팔십억 달러, 약 삼십이조죠. 여러분 올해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어, 삼십이조를 집행할 전망이다. 물론 이건 글로벌 반도체 기업 중 가장 많은 투자 규모입니다. 뭐 티에스엠씨하고 거의 버금갈 정도인데 티에스엠씨보다 아마 능가하지 않을까. 어, 그거는 시장조사업체 아이씨 인사이츠, 미국이죠. 어, 그 보고서를 발간을 했는데 그 얘기가 중점적으로 제가 다뤄놨습니다. 물론 그 시장조사업체 아이씨 인사이츠는 삼성전자가 올해 반도체 투자로 이백팔십억 달러 어, 집행할 예정이고, 파운드리 시장 일 위인 티에스엠씨는 이백칠십오억 달러, 어, 이것보다 많은 투자에 나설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투자 어, 절대 뒤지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순수 파운드리에만 어, 투자를 하는 건 어느 정도 티에스엠씨보다는 어, 규모 면에서는 아직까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김기남 이 부회장 어, 선단 공정이죠. 이걸 강조를 했다는 말은 당연히 초미세 공정이죠. 지금 초미세 공정 올해 여러분 TSMC가 육십, 삼성전자가 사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 어, 이거 정도면 상당히 줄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선단 공정 삼 나노 지에이 공정이죠. 이거는 내년이면 어느 정도 윤곽이 확실히 드러날 겁니다. 자, 여러분 기대를 하셔도 좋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 드디어 입을 열은 거죠. 자, 그리고 오늘 뭐 주주총회 여러분들하고 같이 손을 잡고, 어, 만난 거 먹으면서, 어, 주주총회에서 만나 뵙고, 어, 인사도 드리고, 어, 형님 누님들, 아유 오셨습니까? 저 달봉이 아빠입니다. 아, 이렇게 하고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어, 저는 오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가지 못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하고, 어, 달봉이 아빠 명찰을 달고, 어, 어우 달봉이 아빠네, 어, 어, 오셨어요? 어, 이렇게 해가 한번 인-, <laughs> 아, 제가 한번 인사를 한번 드리고 싶었는데, 아, 그게 너무 안 되는 거 봐. 아, 죄송합니다. 이, 저 달봉이 아빠 그렇게 뭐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한번 명찰을 달고 한번 나가보는 게 꿈입니다. 음, 자, 여러분, 어, 자, <laughs> 너무 웃겨서 제 스스로가 생각하니까 너무 웃깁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엠앤에이와 관련돼서 우리 개미 주주분께서 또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게 뭔고? 삼성전자 반도체하고 모바일, 어, 시장 지배력을 가진 이 영역을 중심으로 해서 유의미한 인수합병을, 어, 추진 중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 그 전에 우리가, 어, 여러 유튜버 얘기도 여러분 이렇게 알고 계시겠지만, 어, 물론 파운드리, 그 중에서도 차량용 반도체, 어, 차량용 반도체 중에서도 엔엑스피, 음, 상당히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어, 또 반도체 업계나, 어, 증권가에서도 이런 얘기가 계속 나왔죠. 하지만 오늘 주주총회에서 나온 얘기는, 어, 반도체 이외 그 모바일 등이라 했습니다. 다른 분야까지도, 어, 고려를 하는 걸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 해임 요구, 어, 여기에 대해서도, 어, 입장을 밝혔는데 회사 상황과 그 법 규정을 종합적으로 검토를 하겠다. 원론적인 입장을 내놨는데 제가 여기에 대한 부분은 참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좀 일단은 번외로 하고, 일단 오늘 열렸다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그리고 김기남 그 디바이스 솔루션 이 부회장이 최근 삼 년 내에 유-, 유의미한 엠앤에이를 하겠다. 어, 이렇게 발표 이후에 진행 상황이 어떠냐는, 어, 주주 질문이 있었죠. 신중히 탐색 중이다. 탐색 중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물론 그 김기남 이 부회장이 분야를 가리지 않고, 어, 이 대목도 상당히 의미가 깊죠. 이 엠앤에이 중에, 어, 분야를 가리지 않는다. 이 엠앤에이 대상을 신중히 탐색 중이다. 그리고 기존의 사업, 지배력 강화나 기존 사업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야에 중점을 두고 탐색하고 있다. 아, 이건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좀 더 잘하는 분야, 시너지를 낼 수 있고 지배력 강화. 어, 당연히 한 기업이 엠앤에이를 한다는 말은 좀 더 기존에 있는, 어, 가지고 있는 무게에서 좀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어, 그러한 분야의 엠앤에이가 되면 상당히 좋은 거죠.
그리고 실행 시기를 특정하기는 어렵다. 그리고 전략적 엠앤에이를 통해서 미래 성장, 이 발굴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덧붙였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어, 일월 이천이십 년 그 사 분기 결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대형 엠앤에이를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발표하고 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뭐 상당히 환호를 했죠. 어, 삼 년 안에 과연 하나 이렇게 얘기했지만, 어, 이재용 부회장, 어, 옥중에 가버렸죠. 음, 그래서 지금 상당히 관심은 가지만 일단 가장 유력한 영역이 삼성전자가 확고한 시장 지배력을 가진 이 반도체, 어, 또는 모바일 영역이다. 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물론 그 수급 불균형이 그 심화된 그 차량용 반도체, 어, 아니면 이 파운드리를 중심으로 해서 삼성전자가 공격적 엠앤에이를 진행할 것이라는 그런 전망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그 빠른 시일 내에 그 차량용 반도체를 포함해서 주요 반도체 개발, 이 생산 기업 인수는 지금 현재는 좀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어, 상당히 우세한데, 일단 그 시스템 반도체뿐만 아니라, 어, 이 대목이 좀 의미심장합니다. 어, 시스템 반도체뿐만 아니라 아이티 영역, 이거는 우리가 또 새롭게, 어, 접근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삼성전자에서 아이티 영역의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 그리고 빅데이터, 빅데이터, 어, 이런 걸 요소로 해서 기술 기업을 우선순위로 물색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아이티 영역의 핵심 기술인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기업, 그리고 빅데이터와 관련된 기업, 어느 기업이 있을까요? 어, 이거와 기존의 삼성전자의, 어, 가지고 있는 핵심 무기와 시너지, 이거는 미래죠. 어, 참 머리에 좀 나름대로 구상이 안 되는데, 일단 뭐 이렇게 물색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이달 초에 그 삼성전자가 주재하게, 어, 주 우리들한테 보내는 서한이 있었죠. 이 올해 그 서한을 통해서 빅데이터나 에이아이, 예, 그리고 사물인터넷, 그리고 클라우드 영역, 어, 클라우드 그 역량 강화에 집중하겠다. 어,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어, 이 영역에서 그 미래 가치가 뛰어난 기업 대상으로 엠앤에이를 시도할 가능성도 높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이 클라우드나 사물인터넷, 어, 완전히 차량용 반도체하고는 좀 또 약간 또 다른 영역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이 주주로서 단 한 주를 들고 계시더라도, 어, 삼성전자가 이 향후 거대 엠앤에이를 어느 방향성으로, 어, 엠앤에이를 추진을 할 거며, 그리고 그 엠앤에이를 추진한다는 말은 삼성전자 미래 먹거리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 건지 여러분 짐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재계 관계자들도 삼성전자 잉여 자금이 지금 상당히 지금 쌓여 있기 때문에, 어, 투자 기대감도, 어, 상당히 높은 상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물론 그 총수 부재로 인해, 부재로 인해서 대규모 엠앤에이 이 의사결정은, 어, 좀 어려운 면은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래 기술 확보, 이 투자자 민심을 우리를 달래기 위해서라도 에이아이나 클라우드, 어, 스타트업, 어, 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기업 인수가 아마 최적의 대안이 될 거라 이렇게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굵직하게, 어, 엠앤에이 이 주주총회, 어, 여기서, 어, 앞으로 사업 방향성을, 어, 얘기가 나왔는데, 일단 엠앤에이는, 어, 기존의 차량용 반도체 이외에 일단 클라우드나 뭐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이러한, 어, 영역까지 지금 확대를 해서, 어, 신중히 아마 검토하는 걸로 얘기가 나왔습니다. 어, 그렇다면 기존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차량용 반도체 그와는 또 다른 그러한 영역 엠앤에이까지도, 어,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더 굵직한, 어, 선단 공정이죠. 물론 TSMC를 따라잡아야 되겠지만 이 TSMC와 관련된 그런 언급은 지금 이 선단 공정은, 어, 한마디로 말해서, 어, 지금 그렇게 부족한 게 없을 정도로, 어, 잘 나아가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투자, 어, 투자를 통해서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어, 삼성전자, 어, 초미세 공정에서 TSMC를 따라잡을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 그게 좀 엿보인 것 같아요. 물론 투자, 돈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죠. 엄청나게 세계 최대 규모로 집행을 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뿐만 아니라 메모리, 이 반도체 영역만 하더라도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탈탈 트는 건 아니지만, 어, 그만큼 삼성전자는 알앤디뿐만 아니라 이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는 더 밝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여러분 오늘, 어, 드디어 삼성전자 입을 열었다는 건, 음, 우리 주주들한테 명확한, 어, 사업 방향성을 설명을 했다고 우리가, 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 어, 삼성전자와 관련된 좀 부-, 다소, 어, 안 좋은 좀 악재적인 얘기인 것 같은데 그 얘기까지 제가 뭐 시간이 되면 바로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형님 누님들, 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